웰빙 한방 이야기.
안녕하세요. 침을 놓아서 병이 낫는 것은 우리 몸의 생명의 기운이 흐르는 통로에 침을 놓아서 그 생명의 기운을 조절해서 병을 낫게 하는 것입니다. 그 조절하는 방법은 어떻습니까? 만약에 병의 원인이 몸이 약해서 생긴 거라면 그 약한 거를 기운을 보해주고요. 또 만약에 사기가 들어와서 문제를 일으킨 경우에는요, 그 사기를 침을 놓아서 구멍을 내서 내쫓는 겁니다. 그러면 또 청취자 여러분들, 그럼 도대체 그 침 하나로 기운을 뭐 보하고 사하고 뭐 이런 게 가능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기운을 보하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하면 사기를 내쫓는 거, 방법이 되나요? 이걸 보사라고 합니다. 보하거나 사한다고 해서 보사라고 하는데요. 침에 오면요, 침 그냥 찔러 놓는 데 있는 것도 아니고요. 찔러서 뭡니까? 경락의 기운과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걸 한의학에서는 득기했다고 합니다. 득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침 맞은 분들의 느낌이 뻐근하거나 시리거나 부풀어 오른 느낌이거나 마비되는 느낌이 떨어지죠. 이걸 한의학에서는 침을 놓아서 득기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느낌이 없으면 황제내경에서는 그건 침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럼 이런 득기한 상황에서 또 결론은 결정적인 치료법은 어디에 있냐? 그 경락에 맞아떨어진 침을 갖고 그 경락의 기운을 사하는 것이냐 보할 것이냐의 치료의 관건이 있다는 겁니다. 이곳에 침의 오묘함이 있고 시작과 끝이라고 황제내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선 침 놓으면 단순히 놓기만 한다고 침이 아니죠. 듣기 해야죠. 그렇다고 듣기만 했다고 침이 끝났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또 듣기를 한 후에도 수기법이라는데요. 손을 잘 써서 이 보사를 할 수 있어야 이게 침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제내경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하수들은요, 침을 놓음에 있어서 그저 침자리에 연연해서 어느 자리에 침을 놓아야 되는지 그것만 따진다는 겁니다. 근데 고수들은요, 환자의 병의 상태의 허실을 판단해서 허한지 실한지를 판단해서 그에 따라서 보하고 사하는 것을 자유자재로 하니 치료를 하기만 하면 병이 낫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고수들은. 아, 그렇죠. 근데 저 같은 하수는요, 아직도 침자리 찾는 데 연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요, 기운을 보하며 어떻게 하면 사기를 사할 수 있나요? 궁금들 하시죠? 자, 침을 놓아서 보사를 하는 방법에 관해서 이전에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리기를 침을 놓아서 일정한 깊이를 찔러서 듣기를 한 후에 뻐근하거나 부풀어 오르거나 시거나 마비되는 감각을 듣기 한 거라고 그랬죠? 그게 경락에 딱 맞아떨어졌을 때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한의사분들이 환자분을 괴롭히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요, 그래야만 진정한 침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들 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보사를 하는데 대표적인 보사가 뭐라 그랬죠? 침을 꽂은 상태에서 우로 돌리냐 좌로 돌리냐에 따라서, 우로 돌리면 나의 기운이 안으로 들어가니 그 침을 맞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포, 기운을 보하는 게 되는 거죠.
좌로 돌리면 그 안에서 기운이 빠져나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기가 빠져나오는, 사하는 것이 되겠죠. 그 원리에 관해서는 이전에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제내경에 보면 뭐 보사의 방법이 이것뿐이 아닙니다. 아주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진퇴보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진퇴, 앞으로 나아가고 뒤로 나가냐, 이런 건데요. 그 원리는 이런 겁니다. 자, 침을 이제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깊이를 찾아서 듣기를 했죠. 그래서 뻐근하다. 그러면 일정한 깊이로 꽂혀 있겠죠, 침이요. 그러면 보하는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 침을 다시 살짝 끌어올립니다. 체표에까지. 완전히 뽑지는 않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침을 강한 힘을 줘서요. 손끝에 강한 힘과 마음과 몸을 다 정성을 다해서 그냥 온전신 힘을 다해서 꽂는 겁니다. 어디에 힘이 마음이 들어가는 겁니다. 꽂는 데 마음이 들어가는 겁니다. 기가 들어가는 빡 꽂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일정한 깊이로 들어갔으면 거기서부터 뺄 때는 힘없이 쭉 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뺀 상태에서 다시 힘을 탁 손끝에 꽉 주고요. 마음을 다하고요. 그래서 탁 꽂는 겁니다. 그러니까 꽂을 때 계속 힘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반복해서 서너 번 하면요. 어떤 환자분들 중에서 마지막에 어, 그거 막 부풀어 오고요. 아군하고 뭐가 기운이 꽉 들어오는 기분을 느낀다고요. 이렇게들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기운을 밀면서 집어넣어주는 거죠. 밀 때 의사들의 기운과 마음과 힘이 그 침 안에 다 모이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사할 때는 어떻겠습니까? 사할 때는 침을 놓고 일정한 깊이로 들어갔겠죠. 그 깊이에 듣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시리다, 뻐근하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침을 뽑는 데 힘을 주는 겁니다. 딱 마치도 사기가 거기 침 끝에 걸린 것처럼 침을 뽑을 때 힘을 줘서 뽑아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체표까지 올리고 난 다음에 꽂을 때는 슬쩍 꽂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또 힘을 줘서 뽑아내는 겁니다. 천천히 아주 힘을 다 줘가고요. 전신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요. 이렇게 하면요. 어떤 환자분들 중에서 열이 많은 환자분들 중에서 그냥 열이 확 빠져가는 느낌을 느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 세상 원리가 다 똑같죠? 특히 말해요. 저희 몸에 생명의 기운이 흐르는 이 기라고 하는 것들은요. 단순한 에너지와 다르게 이 마음과 아주 밀접한 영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황제내경에서는 의사들이 침 놓을 때 전심을 다해서 온 정신을 다해서 쪼한일신 중국말입니다. 전심으로 하나의 마음으로 침을 놓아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운을 통해서 보사를 하게 되고 이 보사를 통해서 환자를 치료하게 되는 겁니다. 자, 세상의 원리는 다 똑같다고 황제내경에서 누누이 말하고 있고요. 황제는 뭐라 그러냐면요. 우주의 도는 하나라, 하나라는 것에 있다는 겁니다. 너와 내가, 우주와 인간이, 이 모두가 하나라는 것 속에 진정한 진리가 있다고 수없이 반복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구별을 하고 양파 껍질처럼 잘라나가는 인생이 될 것인지, 양파를 모아서 모아서 하나가 돼가는 결과가 있는 인생을 살아갈 것인지는 우리들 모두의 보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빛과 사랑이 넘치는 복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달빛한의원 원장 김동영이었습니다.